안녕하세요, 중고차 카와이의 정효권입니다. 오늘은요, 한 구독자분께서 국산 에스유브이 중에서 하이브리드 차량을 좀 소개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요청이 있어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이 차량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인데요. 바로 스펙부터 설명드릴게요. 현대 더뉴 싼타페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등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출고한 차량이고요. 약 칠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 성능지상 판금이나 단순 교환 한 건 없는 완전 무사고에다가 한 분이 운전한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중고차 카와이에서 삼천백구십구만 원에 판매 예정이고요. 바로 차량 만나보실게요. 전면부 넘어왔습니다. 헤드램프랑 그릴 디자인 봤을 때 더뉴 싼타페답게 확실히 신형 느낌이 드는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 보시게 되면 전방 카메라와 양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외관 상태 보았을 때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측면부 라인 역시 싼타페답게 단단한 라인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휠 보시게 되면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정말 꽉 찬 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쪽 타이어 잔여량 확인해 봤을 때 팔십 퍼센트 이상 잔여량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보시게 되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과 손잡이에는 컴포트 액세스, 이어서 뒤쪽 타이어 잔여량 약 팔십 퍼센트 이상 잔여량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정말 깔끔한 디자인 보여지고 있고요. 외관 상태 역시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보여드릴게요. 현재 육 인승 차량이다 보니까 삼 열 시트가 열려있는 상태인데요. 그 상태에서도 간단하게 짐 실을 수 있는 차량이며 순정 매트까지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삼 열 공간 보시게 되면 넉넉한 공간감 보여주고 있고요. 폴딩했을 때 공간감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열 시트를 젖히고 나서 오른쪽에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이 열 시트가 자동으로 접힙니다. 안쪽 공간감 보셨을 때 차박이나 차크닉 하실 때 충분한 공간감 보여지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실내 넘어가실게요.
들어왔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 시동 소리가 음성에 담기지 않을 정도로 조용해서 시동은 켠 상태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실내 도어 쪽부터 내장재까지 쭉 보시게 되면 이 색상은 캘리그래피에만 넣을 수 있는 색상입니다. 실내 카멜 색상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주고 있고요. 바로 옵션 설명드리면 운전석 메모리 시트와 핸들, 뒤쪽으로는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차세 제어 장치, 전자 파킹 버튼과 paddle shift, 이어서 핸들 왼쪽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른쪽으로는 adaptive cruise 조절 버튼 보여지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인터페이시아 상단으로 넘어왔을 때 안드로이드 오토와 카플레이 기능 사용 가능한 내비게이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깔끔한 화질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넘어왔을 때 볼륨 버튼과 공조기 시스템, 이어서 버튼식 기어, 핸들 열선과 오토 홀드, 주차 파킹 어시스트, 드라이브 모드 설정과 주차 보조 시스템 버튼 보여지고 있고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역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정말 잘해주셨는데 비닐도 안 뜯고 차량을 운행하셨습니다. 이어서 위쪽으로 넘어왔을 때 블랙박스, 위로는 하이패스 단말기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바로 이 열 좌석 넘어가실게요. 이 열 좌석 넘어왔습니다. 육 인승 싼타페 차량답게 정말 쾌적한 공간감 보여지고 있고요. 도어 쪽 보시게 되면 이 열 열선 시트와 수동식 선커튼 보여지고 있습니다. 가운데 넘어오시게 되면 조수석 시트 쪽에 walk-in 스위치와 그 아래쪽으로는 두구 에어 벤트, 컵홀더, 이어서 유에스비 포트와 이백이십 볼트 전원 공급까지 가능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총정리 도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정말 깨끗하게 관리하면서 탄 싼타페 차량 만나보았는데요. 스펙 한 번 더 설명드리면 현대 더뉴 싼타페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십이 년 사월 출고한 차량이고요. 칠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 한 분이 운전하셨으며 사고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중고차 카와이에서 삼천백구십구만 원에 판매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중고차 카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